와.
또? 어딨어 애들?
와.
고생 고생했네 고생했어.
고생했다. Hello, my dad.
아그들 어디?
길이 와 깜짝 놀랐어. 길이 왜? 비가
고생하셨습니다.
그, 그, good morning.
Good morning.
봐봐 갑자기 감이 생긴다니까. 깨지지 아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건강하고
아빠가 잘 세고 있어.
괜찮아? 응. 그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뭔가 한교동 느낌인데?
한시.
한교동 느낌?
뭐야?
와, 너무 귀엽다.
고마워 연서.
예쁜 거 줘도 돼? 외삼촌?
<laughs> 시작! 오! 오! 자, 연서 출발해! 와! 어, 김시현 잘하는데. 어, 김원윤.
너무 꼬꾸라지 말고 그대로 내려가고. 그치?
하나, 둘, 셋!
나
애들 용이다, 애들 용이야.
애들은 천.
오! 오! 김시훈. <laughs> 뭐야, 너 되게 잘하타네, 김시훈. <laughs> 출발! 자, 자, 김승경 선수. 김승경 선수.
야, 이거 엄청 무서워.
자, 김시훈 선수. 어, 자, 출발! 김시훈 선수 출발!
아? 어. 와, 날씨 미쳤다. 와.
상추 싸!
엄마, 엄마도 여기 들어와.
그, 그, 오장은 거기 많이 다닌다며, 친구들.
아, 오니야.
아, 냄새 미쳤다.
내가 곱게 놀아가서.
오, 지금까지 놀았어.
어?
지금까지 놀아. 오. 오. 와. 온이 맛있어? <laughs> 시온이 맛있어? 아, 나 먹느라 정신. 영서 맛있어? 맛있어? 와.
근데 라면은?
아, 라면. 이따 컵라면 한 또 먹자. 네. 아유, 라면 잘 먹네.
야, 여기 다 있...
아.
그냥 그냥 더 더 더 더 정확하게 멀리서 그냥 빠바방.
아버지 빠빠이.
와.